지난 구월 사일 미국 이민 세관 단속국 등이 조지아주에 소재한 우리 기업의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을 단속, 우리 국민 삼백여 명이 구금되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번 사건에 대해 미국의 법 집행 과정에서 우리 국민의 권익과 대미 투자 기업의 경제활동이 부당하게 침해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해당 사안의 조속한 해결을 위해 총력 대응할 것을 지시하셨습니다. 어, 그 결과 오늘 이 당정대협의 직전까지 진척된 것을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려고 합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만 정부 부처와 경제단체, 기업이 한마음으로 신속하게 대응한 결과 구금되어 있는 근로자들의 석방교섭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다만 행정 절차만 남아있고 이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전세기가 우리 국민 여러분을 모시러 출발합니다. 국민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돌아올 때까지 대한민국 정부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책임있게 대응하겠습니다.